모터사이클 매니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종화입니다.
오늘은 밖에 나와서 실전 테크닉을 한번 서로 이렇게 고민하고 연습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원돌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코너에서 브레이킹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뱅킹, 이게 오토바이가 이렇게 누워져 있을 때도 과연 브레이킹이 가능한지, 왜 이런 테크닉들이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실질적으로 하면서 원을 돌면서 얘기를 한번 해보자고요. 제가 지금 한 손을 놓고 바이크를 타고 있는데 이게 뭘 의미하냐면 팔에 힘이 빠져 있다는 겁니다. 팔에 힘이 빠져 있다는 거고, 일정한 속도가 유지돼야 됩니다. 그래서 악셀, 이 악셀에 대한, 그러니까 이제 스로틀 그립을 일정하게 쥐고 있는 악셀 워크라고 하죠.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다는 걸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원돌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무조건 이렇게 hang off 연습을 많이 하시거든요. 이렇게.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hang off 연습을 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lean with가 된 상태에서 바이크의 기울기를 경험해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바이크를 웬만큼 기울여서는 좋지 않은 타이어임에도 불구하고 바이크가 기울어져도 그렇게 불안정하거나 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왼쪽으로 원돌기를 하신 다음에 반대로 오른쪽으로도 원돌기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이고 어지러워. 이렇게 오른쪽으로도 원돌기를 하시면, 이렇게 저는 오른쪽은 바이크 원돌기가 잘 되는데 왼쪽은 안 돼요. 반대로 왼쪽은 잘 되는데 오른쪽은 안 돼요. 이런 이야기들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하시면, 오른쪽으로 원돌기 연습을 하시면 반드시 왼쪽으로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원돌기를 할 때 너무 빠른 속도로 하는 것보다는 바이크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는가, 그리고 내가 지금 팔에 힘이 빠져 있는지, 뭐 이게 그 각도가 어떻게 되는지, 뭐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시면서 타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코너에서 코너를 돌다가요, 앞브레이크를 살짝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앞브레이크를 잡으면 바이크가 일어서려고 하는 성질을 가지게 되거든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지금 장소가 너무 협소하기 때문에 지금 브레이크를 뭐 이게 그 잡아 돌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속도가 안 나오는데, 이거는 조금 완만한 곳에서, 완만한 코너에서 약간 속력이 났을 때 너무 깊은 뱅킹에서 연습하지 마시고 그 약간 이제 기울기가 좀 됐을 때 그때 연습을 하셔서 그 좀 터득을 해보시는 게 좋고요. 가장 나쁜 습관 중에 하나가 뭐냐면 무릎을 어떻게든 무릎을 다 보려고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어떻게 하라고 해도 잘 못하겠어요. 그럼 굉장히 희한하게 무릎만 땅에 대려고 하고 바이크는 얼마 길어지지도 않는데 무릎만 땅에 대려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요. 그거는 굉장히 나쁩니다. 그리고 잘못하면 그 대퇴뼈가 뒤로 젖혀지면서 엄청나게 큰 부상을 입을 수도 있거든요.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원돌기를 연습하시는 분들은 lean with로 하시고, 그리고 추후에 제가 뭐 레플리카라든가 이런 차들을 가지고 그 원돌기의 뭐 기본적인 그 레플리카로 하는 그 hang off에 대한 그런 것들을 다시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는 그때 가서 hang off에 대한 부분들을 다시 얘기를 하고, 지금은 도로에서 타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좀 잘 연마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 바이크가 얼마만큼 길어도 안전하구나. 그리고 어느 정도에서 어떤 그 상황들이 발생되는구나. 뭐 요런 데이터들을 얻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이제 바이크를 가지고 이제 원돌기를 조금 해봤습니다. 원돌기를 하실 때 우리는 굉장히 저속에서 돌았잖아요. 근데 저속에서 돌 때와 고속에서 돌 때의 뱅킹각은 달라요. 그리고 타이어의 접지력이 달라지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만큼 저속에서 숙였으니까 고속에서도 이렇게 숙여질 거야, 이렇게 이 뱅킹에서 잘 돌아갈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때는 속도가 다르고 그리고 원심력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밖으로 튀어나가려고 하는 힘이 많겠죠. 그러면 타이어의 접지력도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고속 타이어를 이제 쓰는 거고요. 그렇게 그 레이싱 타이어는 굉장히 컴파운드가 부드럽고 접지력이 좋죠. 뭐 소모성 강하지만 뭐 그래서 그런 타이어들을 쓰는 거고요. 문제는 여기서 기본적으로 면허를 볼 때 왜 크랭크에서 힘든가? 그것은 내 뱅킹에 대해서 자신이 없기 때문이에요. 조그마한 꼬불꼬불한 길 뭐 이런 부분에서 내가 자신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들을 연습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제가 아까쯤에 무슨 말이냐면요, 특히나 레플리카를 동네 사람들한테 그냥 배웠을 경우에 무릎을 닿기 위해서 왜 무릎을 닿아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그 선수들이 무릎 닿는 게 되게 멋있어 보여서 무릎을 닿고 싶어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레플리카 타시는 분들 중에. 근데 knee slide가 막 다 해가지고 뭐 슈트가 빵꾸나고 굉장히 쪽팔린 겁니다, 이거. Knee slide라는 건요, 그 일종의 센서 역할이지, 그걸 막 대고 쭉 대고 가는 선수들은 많이 없어요. 발을 놓을 데가 없을 만큼 길었기 때문에 얘가 닿는 거지. 그 일부러 막 이렇게 knee slide 되려고 막 이렇게 하고 막 이거 별로 좋은 게 아닙니다. 그리고 굉장히 부상 위험이 큽니다. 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타잖아요. 도대체 전 잘 모르겠습니다. 저 하라고 해도 잘 못하겠는데, 이거는 중심도 완전히 흐트러지고요, 척추 삐뚤어지지, 무릎만 이렇게 내려가면요 굉장히 불안정해집니다. 비상시에 오토바이를 컨트롤할 수도 없는 상황이 돼버리고요. 만약에 그 상황에서 바퀴가 조금이라도 미끌리면 대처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자세다 하면 빨리 바꾸십시오, 자세를. 그리고 내 무게중심이 어디에 있는가, 그게 가장 중요하고요. 일본 선수들, 그러니까 옛날에, 지금은 이제 고인이 됐습니다만은 그 마에다준 선수도 약간 그런 스타일이고요.
약간 엉덩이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타는, 뭐 옛날에 그런 라이더가 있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타요. 이렇게 타는데 고개는 머리는 얘랑 일직선이고 이렇게 척추가 이게 비틀어져 가지고 이렇게 타더라고요. 이게 일본에서 많이 그랬거든요. 절대 좋은 게 아닙니다. 일본 선수들이 뭐 이렇게들 많이 타고 하는데요. 지금은 라이딩 테크닉 방법 자체가 많이 바뀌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좀 달리 좀 하셔야 됩니다. 우리나라가 일본에 대해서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는 건 사실이지만 지금 일본 선수들도 그렇게 타는 선수들이 거의 없습니다. 지금은 다 거의 로시가 타는 그 폼, 예, 뭐 hang-off도 그렇게 많이 변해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게 서킷용 자세이기 때문에. 그런데 일본 선수들이 왜 이런 그 자세를 가지게 됐냐면 서킷과 공도의 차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킷은 코너 탈출구가 보여요. 이렇게 하면 보이잖아요. 근데 공도에선 벽들로 가려져 있기 때문에 안 보여요, 코너 탈출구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돼서 여기를 보면 잘 안 보일 것 같으니까 고개가 자꾸 이쪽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봐야 되는데 요렇게 보려고 하는 거죠. 이렇게. 왜냐하면 벽에 막혀 있으니까 사람 심리가 자꾸 이렇게 보려고 하잖아요. 그것 때문에 머리가 앞으로 나오고 계기반이랑 자꾸 이게 일직선상으로 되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정말 그 스트리트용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그런 류의 테크닉이지, 서킷에서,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하는 게 시야가 잘 확보되느냐, 뭐 그런 건 아닙니다. 또 그러니까 그 뭐라 그럴까, 일본의 영향을 많이 받는 한국 라이더들이 그렇게 타는 게 정석인가 보다라고 해서 많이들 타는데요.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예, 그렇다고 하면 일본 애들 그렇게 잘 탄다면 지금 뭐 모토지피에서도 승승장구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죠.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무릎이 일부러 막 이렇게 막 내려오는 분들 계시는데요. 제발 제발 그러지 마시고요. 위험합니다. 사실은 제가 지금 시화방제조를 가다가 기름이 떨어졌습니다. <laughs> 기름이 여기서 기름 주유소 없어요, 여기? 야, 이거 주유소, 아, 나 뭐 어떻게 되겠죠?
서울시장 경선 후보로 나선 김충호, 나경원 의원은
감사합니다, 아저씨. <laughs> 어색하죠, 카메라 있으니까. <laughs>
앞으로 경선 일정을.
이 피트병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다 가져가.
아니, 이 피트병 같은.
싫어. 아, 싫어, 돈까지.
<laughs>
내가 갖다 줄게.
감사합니다.
나 주유소 그 생각만 했지. 어, 안 그래?
아, 그러게요.
가만 생각해보니까 이런 데서 해서 달려서 넣으면 되는 걸 그 생각을 못했네.
아유.
어? 일리 넘어가면 돼. 우리는 넘어다녀.
아, <laughs> 그래요? 좀 위험하시지 않으세요?
아, 차 이제 안 되게 할 텐데.
아.
넘어와.
조심하세요.
넘어와. 너 올라와.
예, 예. 예, 이것 좀.
하수다. 이 정도면 너 안 되니까. 시동 걸어봐. 됐어? 걸려? 걸은 거야?
예! 예?
걸은 거야?
예, 예, 이게 걸은 거예요.
어, 오케이. 그럼 있었어. 아니, 아니.
아유.
아니, 그럼 나 안 해. 나는 그런 데 진짜 안 해.
아니, 제가 고마워서 그래요.
안 해. 그만, 아니, 10,000원은 기름값 줄 거야.
고마워. 아니, 고마워서. 10,000원 넘어요, 기름. 기름 10,000원 넘어요.
어이구. 그래, 했다. 알았어.
아유, 죄송해요.
다음에 또 저기 그러면 나 갈게.
예, 너무 감사해요. 예, 감사해요. 들어가세요.
가.
예, 조심하세요.
아, 이곳이 어디냐면요. 그 시화방조제 중간에 보면 선착장 하나 있거든요. 그 선착장이에요. 선착장 바로 옆에 이게 토스트랑 오뎅 같은 거 파는 그 노점이 있거든요. 예, 거기 사장님이세요. 이 사장님 없었으면 저 큰일 날 뻔했습니다. 라이더 여러분들 여기 많이 애용해 주세요. 여기 오뎅도 되게 맛있고요. 많이 애용해 주세요. 너무 너무 좋으신 분이세요. 아, 저 사장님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아유, 감사합니다.